대구경북 브리핑입니다. 매년 이맘때면 스승의 은혜라는 말을 자주 듣곤 하는데요. 하지만 이것도 옛말이 된 걸까요? 교사 10명 중 8에서 9명은 이직이나 사직을 고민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소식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15일 오전 6시 27분쯤 강원 동해시 북동쪽 52km 해역에서 규모 4.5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이번 지진으로 강원 경북은 최대 진도 3, 충북은 최대 진도 2가 관측됐습니다. 진도 3은 지진 발생 인근 지역에서 지진동을 느낄 수 있는 정도로 경북에서는 영주 2건, 안동에서 1건의 유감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안동 원도심 내 태사묘 앞이 문화와 관광이 공존하는 공간으로 탈바꿈합니다. 안동시는 태사묘 앞에 광장을 조성하고 오는 20일부터 매주 토요일마다 골동품과 민속품을 전시 판매하는 등 안동형 인사동 거리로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또 태사묘에서 웅부공원까지 농특산물 판매장과 근대 기록 사진전을 열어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태사묘는 왕건을 도와 고려 건국의 공을 세운 김선평, 권행, 장정필 세 사람의 위패를 모신 곳으로 건물과 유물이 경상북도 문화재와 보물로 지정돼 있습니다. 대구의 역사 문화 자산이 지역 학생들의 인성교육에 활용됩니다. 대구시 교육청은 오는 11월까지 초중고 70개 학교를 대상으로 도심 골목과 팔공산 등 역사 문화유산을 탐방하며 애향심과 자긍심을 기르는 대구사랑 체험학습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사랑 체험학습은 초등학생이 참여하는 골목 탐방 체험학습과 초중고를 대상으로 하는 역사 탐방 체험학습으로 나뉘는데 올해 모두 6,600여 명이 참여할 예정입니다.
대구 수성구가 도시 경쟁력을 강화하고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시티 서비스를 발굴한다고 밝혔습니다. 수성구는 홈페이지를 통해 교통과 환경, 안전, 보건, 복지 등 각 분야별로 스마트 기술이 필요한 부분에 대한 의견을 듣고 이를 행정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설문조사는 오는 30일까지 진행됩니다. 청송군 여성자원봉사회가 오는 연말까지 무의탁 노인 1대1 결연 사업을 펼칩니다. 이 사업은 자녀가 없거나 자녀와 가족관계가 단절된 무의탁 노인 24명을 대상으로 하며 자원봉사자와의 결연을 통해 어버이날과 명절에 상차림을 제공하고 위문품, 말벗 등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여성자원봉사회는 평소에도 대상 어르신들이 우울감이나 고독감을 느끼지 않도록 수시로 안부를 확인하는 등 정서적 안정감을 주기 위해 각종 사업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안동시가 시니어 클럽과 함께 운영하고 있는 녹색 자전거 무료 대여 사업이 지역민과 관광객들로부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녹색 자전거는 어가골 다목적 광장과 영가대교 북단, 영호대교 북단, 용정교 등 4곳에서 빌릴 수 있으며 신분증을 제시하면 2시간 동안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운영 시간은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오전 9시부터 오후 7시까지이며 10월부터 4월까지는 1시간 단축됩니다. 이번 사업은 노인 일자리 창출과 시민들의 건강 증진, 관광객을 위한 체험거리 제공 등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대구경북 브리핑이었습니다.